Unboxing.
안녕하세요, 떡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리의 천원마트에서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 SD 카드들을 들고 와봤습니다. 물론 알리에는 용량을 속인 제품도 있고 성능을 속인 제품도 많기 때문에 그동안 메모리와 하드디스크 종류는 구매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카드를 구매하신 분들이 많았고요. 이 카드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스디 카드는 제가 드론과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에스디 카드들이고요. 옆에 보이는 이 제품들이 바로 알리에서 공수해온 SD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보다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유그린사의 최신의 유에스비 삼 점 이 허브와 SD 사 점 영까지 지원하는 카드 리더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이 제품들 역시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죠. 싸더라고요. 자, 이제 카드를 테스트하기 전에 우리 SD 카드의 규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용량별 규격입니다. 용량별 규격에는 에스디와 에스디에이치씨, 에스디엑스씨, 에스디유씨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테스트할 카드는 에스디에이치씨와 에스디엑스씨를 테스트할 겁니다. 그리고 에스디유씨는 현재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속도 등급, 스피드 클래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SD 카드들의 기본적인 속도가 모두 십 메가 이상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유에이치에스 속도 등급이 있는데요. 이 등급은 SD 카드를 고를 때 중요한 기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카드에 지속적으로 기록 가능한 최소한의 쓰기 속도를 보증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만약 카드에 유 쓰리 마크가 있다면 그 카드는 데이터를 기록할 때 초당 삼십 메가바이트 이상을 기록할 수 있으며 그 이하의 속도로는 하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짜나 불량이 아니라면 말이죠. 다음으로 유에이치에스 원과 투가 있는데요. 이것은 카드의 속도가 아니라 버스, 즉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위쪽에 보시면 유에이치에스 원과 유에이치에스 투의 핀 구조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유에이치에스 투는 더 많은 핀수를 가지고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규격은 카드뿐만 아니라 기기와 카드를 읽는 리더기도 모두 이 규격에만 하고 기기나 카드의 가격도 상당히 비쌉니다. 제가 새로 구입한 카드 리더기가 바로 이 유에이치에스 투 규격, 즉 SD 사 점 영까지 사용 가능한 리더기입니다.
이외에도 유에이치에스 쓰리와 익스프레스 규격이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에 발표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지원하는 제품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어플리케이션 등급이 있는데 이것은 스마트폰의 저장소를 대신해서 사용할 때를 위한 규격입니다. 기본적으로 최소 십 메가바이트 이상의 기록 속도와 랜덤 입출력 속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서 아이옵스라는 단위는 Input Output Operations per Second의 약자이고 일 초당 몇 번의 입출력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성능 측정 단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디오 등급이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성능이 좋아져서 사 케이 영상을 많이 촬영하는데요. 화질이 좋은 만큼 기록해야 할 데이터의 크기도 같이 커지는 건 당연하겠죠. 만약 사 케이 영상을 촬영한다면 기본적으로 브이 삼십 등급을 사용하셔야 하고요. 팔 케이 영상을 촬영한다면 브이 구십을 사용해야 촬영된 비디오가 끊김없이 에스디카드에 저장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모르고 가지고 있던 브이 십짜리 백이십팔 기가를 용량만 믿고 드론에 사용했다가 낭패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비디오 등급은 표기된 숫자 이상의 속도로 계속해서 비디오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는 성능을 보증하는 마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알리의 에스디 카드들을 테스트해 볼 건데요. 일단은 비교할 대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드론과 카메라 그리고 영상 편집 시에 사용하는 삼성의 에스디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테스트 도중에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요. 백이십팔 기가 하나와 오일이 기가 하나에서 읽기 속도는 정상인데 쓰기 속도가 심각할 정도로 낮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신경 안 쓰고 사용만 해서 모르고 있었던 사항이었는데요. 일단은 삼성 에스에스디 센터에 보내서 점검을 해달라고 하고 다른 오일이 기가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삼성 에보 플러스의 정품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 육십사 기가가 오천구백이십 원, 백이십팔 기가는 구천백사십 원, 이백오십육 기가는 만 사천칠백육십 원, 오백십이 기가는 삼만 천이백구십 원이고 배송료는 별도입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프로그램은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를 사용했고요. 파일 복사 테스트에는 일 점 오 기가바이트의 사 케이 동영상을 사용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역시 삼십 년간 메모리 반도체 일 위를 했던 삼성의 명성답게 프로가 아닌 일반 이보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쓰기 속도가 평균 백 메가바이트를 넘어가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알리 천원마트의 첫 번째 선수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렉사의 삼십이 기가 모델이고요. 에스디에이치씨 규격의 마이크로 SD 카드이며 유 원 브이 원 등급이 표기되어 있으므로 최소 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기록 속도가 나와야 됩니다. 판매 가격은 삼천구백구십오 원에 배송비 무료 오 일 배송입니다. 테스트 결과 읽기 성능은 구십오 메가바이트, 기록 성능은 평균 삼십삼 메가바이트입니다. 이 정도면 표기된 성능 이상을 보여주긴 하지만 삼성 육십사 기가가 육천 원인 것에 비해서 용량은 절반, 기록 성능은 삼분의 일로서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네요. 이어서 두 번째 선수는 킹스톤의 삼십이 기가 제품입니다. 대만산이라고 표기되어 있고요. 표기된 성능과 판매 가격은 렉사와 같습니다. 테스트 결과 읽기 성능은 구십오 메가바이트, 기록 성능은 평균 칠십 메가바이트로서 렉사에 비해서 두 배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에 비해서는 용량 대비 가격을 고려해보면 결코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가 없겠네요. 이어서 알리의 세 번째 선수는 아주 간혹 천원마트에 등장하는 오천원짜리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카드입니다. 쿠션이라는 이 제품은 천원마트에 육십사 기가 두 개나 백이십팔 기가 한 개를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래 천원마트에 올라오는 카드의 색상은 빨간색인데 인기가 많아서 금방 품절되는 에스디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쿠션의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카드는 인기 있는 제품답게 읽기는 구십사 메가바이트, 쓰기는 약 팔십 메가바이트까지 나오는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실제 파일 복사에서는 후반부로 갈수록 속도가 하락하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카드의 온도도 상당히 뜨거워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테스트할 제품은 코닥의 에스디카드입니다. 코닥은 이미 파산했는데 필름 회사가 에스디카드를 만든다고? 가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프랑스의 덱손 그룹이라는 회사가 메모리 제품들의 판매를 위해서 코닥의 브랜드를 licensing한 것입니다. 이 제품은 유쓰리와 브이삼십 표기가 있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제품으로서 데이터 기록 시 초당 삼십 메가바이트 이상의 속도가 나와야 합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가짜일 확률이 높죠. 테스트 결과 이 제품은 읽기 속도 구십사 메가바이트, 쓰기 속도 팔십이 메가바이트가 나오는 성능을 보여주었지만 실제 파일 복사 테스트에서 후반부로 갈수록 삼십팔 메가바이트까지 점점 하락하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가격은 사천 원으로서 쿠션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테스트할 제품은 블릭쌤이라는 듣보잡 카드입니다. 판매 가격은 육십사 기가 제품이 이천 원이고 유쓰리 마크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카드에는 한여름철인데 산타가 비행기를 타고 선물을 뿌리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 제조국가가 표기되어 있지 않는 관계로 아마도 중국 내 생산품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네요. 그런데 이 이천 원짜리 듣보잡 카드의 성능이 놀랍습니다. 읽기 속도 구십사 메가, 쓰기 속도 팔십 메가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 파일 복사 테스트에서도 후반부에 사십 메가로 하락하긴 했지만 듣보잡치고 이 정도 용량과 성능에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면 꽤 쓸만하다고 생각되네요. 이어서 테스트할 제품도 역시 듣보잡입니다. 엘딩구라는 병맛스러운 이름을 가진 카드인데 천원마트의 빨주노초파 시리즈로 색상만 바꿔서 여러 개가 올라오기 때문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안 팔려서 꼼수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이름부터 바꿔야 할 것 같네요. 사진의 오천 원은 일반 링크라서 저렇게 나온 것이고 실제 판매가는 이천 원입니다. 이름부터 병맛스러운 이 카드, 성능도 이름에 걸맞게 나옵니다. 읽기 속도는 팔십오 메가, 쓰기 속도는 꼴랑 십사 점 오 메가라는 처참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실제 파일 복사 테스트는 더 가관입니다. 일 점 칠 메가부터 사십팔 메가 사이를 널뛰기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증상은 SD 메모리 셀이 불량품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제품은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카드가 한 시간 뒤에 사망할 수도 있거든요. 이번에는 까만색의 엘딩구입니다. 과연 이 색상의 카드는 빨간색 엘딩구와 다른 성능을 보여줄까요? 까망이도 역시 뒷면에 어떠한 마킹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라? 읽기 성능은 팔십사 메가, 쓰기 성능은 육십칠 메가가 나오네요. 오, 그런데 그게 페이크였습니다. 음, 앞쪽만 그럴싸하고 뒤쪽은 아니야. 참 기분 더럽게 만드는 카드네요. 에휴. 이번에는 멋진 용이 그럴싸하게 그려진 솜남부리스트의 에스디카드인데요. 사실 알고 보면 이 회사가 제일 나쁜 놈인데 말이죠. 그 이유는 뒤쪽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간이 길어지므로 그냥 테스트 결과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읽기 속도 팔십오 메가, 쓰기 속도 오십팔 메가. 뻥치지 마라. 안 속는다. 제가 실수로 이걸 두 개를 주문했는데요. 두 개가 똑같습니다. 참 그지 같은 카드니까 절대 구매하지 마십시오. 어머나, 또 엘딩구네. 이제 여러분도 <laughs> 안 봐도 아시겠죠? 네, 그냥 보시기만 하겠습니다. 음, 팔십오 메가에 삼십사 메가? 음, 그럼 그렇지. 에휴, 엘티인구. 이번에는 블릭쌤의 축구공 카드입니다. 이전에 테스트한 산타 비행기 카드 기억나시나요? 나름 쓸만한 카드였는데요. 같은 이름을 가진 그림만 다른 이 카드는 어떨까요? 제조국가는 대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읽기 속도는 구십사 메가, 쓰기 속도는 오십이 메가로 쓰기 속도 성능이 조금 부족한 듯 한데요. 이 카드는 두 개가 있어서 두 번 파일 복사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두 카드 모두 중간에 쓰기 속도가 약간 하락하긴 했지만 삼십 메가 이상이므로 유쓰리 규격을 충족하기 때문에 성능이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해 봤는데요. 아, 엘딩구랑 똑같은 카드로 왔더라고요. 성능은 안 봐도 아시겠죠? 이 카드 역시 구매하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천원마트에 에이치피의 육십사 기가가 새로 등록되었길래 혹시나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홀로그램에 시리얼 번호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치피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이런 같은.
테스트 결과는 보나마나겠죠? 에휴, 이렇게 준비한 모든 에스디카드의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테스트한 결과는 표로 정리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놓았으므로 필요하신 분께서는 다운받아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리의 듣보잡 에스디카드들을 테스트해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름만 다르고 포장지는 같은 이 에스디카드들, 과연 여기엔 어떤 진실이 숨어있는 걸까요? 디지털링 스토어, 바로 이곳이 알리의 천원마트를 담당하고 있는 온라인 매장입니다. 사업자 정보를 살펴보면 싱가포르에 위치한 알리의 직영 협력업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구매했던 에스디카드들을 모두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 카드들의 대부분은 솜남부리스트라는 회사가 공급하고 있습니다. 렉사, 킹스톤은 물론 삼성 에스디까지 공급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디카드는 물론 에스에스디까지도 아주 싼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비결은 에스디카드 제조 시에 불합격 판정을 받은 제품을 수거해 쓸만한 것들만 골라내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벌크 업체에서 오이엠 방식으로 공급받아 포장만 해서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량과 읽기 속도는 정상이지만 기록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제품을 구매하게 되는 것이고, 일반 사용자들은 기기에 장착해서 동작을 하는가와 용량이 정확한가만을 확인하는 그런 허점을 노린 판매 수법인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물론 뽑기 운이 좋으면 용량도 정상이고 기록 속도도 양호한 제품을 아주 싼 가격에 구매할 수는 있겠지만 그 제품은 카드 제조사에서 이미 불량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는 없겠죠. 이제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는 내용은 제가 삼성 백이십팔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 기록 속도 문제로 삼성 에스에스디 센터와 나눈 통화 내용입니다.
네, 잘 봐주셨고요. 일단 두 개 다 저희 쪽에서 서비스 가능한 모델은 맞고요.
예, 예.
에버플러스 모델인데 이 모델은 이제 일반 환경 쓰시면 십 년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 참고로 블랙박스나 씨씨티비 이런 녹화 환경 쓰시면 서비스가 안 되는 모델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 아까 삼공오일이 기가 삼공오면 이제 이 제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제조, 제조 기준으로 해서는 저희가 십 년에 삼 개월 더하면 삼십삼 년 오월까지, 그리고 백이십팔은 삼공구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제조, 십 년에 삼 개월 더해서 삼십삼 년 유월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영수증은 이제 보관하시면 영수증 구매일로 해서는 딱 십 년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저희는 센터가 수원에 있기 때문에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택배 착불 진행하시면 되고요.
예.
어, 제가 개인정보 동의 요청 드리고요. 택배 주소 문자 좀 넣어드릴게요.
예, 예. 예.
그리고 참고로 고객님 나중에 뭐 블랙박스나 씨씨티비, 에스디카드 쓰실 일이 있다면 저희 거 이제 프로 인듀런스 제품 따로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엠엘씨죠?
아, 최초에는 엠엘씨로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출시된 거는 티엘씨로 이제 변경이 되었어요.
예, 예. 네요.
예, 요 제품만 이제 그런 녹화 환경 쓰시면 용량별로 이 년, 삼 년, 오 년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아,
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잘 포장해서 보내주시고 도착하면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삼성 에스에스디 전문센터입니다.
예, 예.
아, 네네. 그 오백십이 기가, 아, 백이십팔 기가 테스트 진행을 했는데요.
예, 예. 예.
백이십팔 기가는 바로 오류가 뜨고, 오백십이 기가는 예, 쓰기 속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도 지금 시간이면 거의 끝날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 뭐 오십 퍼센트도 진행이 안 돼서 쓰기 속도가 안 나오는 게 맞아요, 고객님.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새 제품으로 교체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새 제품으로 교환을 받았습니다. 만약 중요한 문서나 추억의 사진, 그리고 차량 사고 당시의 영상이 카드의 문제로 기록되지 않았다면 SD 카드의 가격 몇천 원보다 더 큰 손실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차이가 나봐야 몇천 원 차이입니다. 성능 확실하고 십 년까지 품질을 보증하는 삼성 에스디카드의 사용을 권장드립니다.